겨울에는 군고구마가 최고죠. 그러면 군고구마 사러 갑니다. 어. 여기요.
계산 안 해서 주세요.
아, 네, 감사합니다. 사장님, 이거 대봉은 익혀서 먹는 거예요?
아, 그렇죠. 대봉은 항상 익혀서 먹는 거고, 대봉씨는 익힌 거고.
아, 아, 네네. 와, 큰 거 하나를 다 먹네. 응.
왜 월정역에 결계를 쳐놓고 달리지도 않는 기차를 붙잡고 있었지?
고구마 큰 거 반 개를 사람 주먹만 한 거.
철원 역사문화공원이 복원돼서 기차를 타고 금강산에 가려 했는데 기차가 달리지 않아 화가 난 거군요.
여기 있어, 여기. 고구마가. 음,
너무 짠하다.
맛있어, 따뜻해서. 욕심꾸러기. 와, 욕심꾸러기. 응. 군고구마 먹는 신예삐씨.
보지 않고 듣지 않고는 느낄 수 없는 감동.
나는 판타지, 에스에프, 만화 이런 거 좋아해.
죽은 자들의 세상에서 만나는 인생과 삶에 대한 이야기.
단순하거든.
코코와 함께 따뜻한 새해를 맞이하세요.
추리물, 뭐 액션, 스릴러 이런 거 별로 안 좋아해.
이번 주 두 번째 소개드릴 영화는 인사이드 아웃입니다.
좀 유아틱 하잖아.
모든 사람의 머릿속에 존재하는 감정 컨트롤 본부.
잘도 안 들고
그곳에는 낮이고 밤이고 열심히 일하는 기쁨.
이쁜 거 좋아하고.